피감 최대한 둘둘 해줘가지고 싸움꾼, 성역, 불사, 태양. 제가 딜 안 할 거야. 태양이 다 딜 해줄 거예요. 약탈자, 붕괴, 돌격, 맹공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치명으로 때려야 되니까. 오케이, 이대로 가봅시다. 이건 이제 나의 베스트 타임이지. 순간적으로 내가 지금 극점된 줄 알았어. 됐어. 야, 100만밖에 안 터지지만 100만이면 소중한 데미지야. 안 돼! 오, 다행이야. 일단 살고. 자, 이제 걱정 없습니다. 편안하게 레이저 따라가세요. 단지, 자, 이거 공략 방법입니다, 형님들. 자, 이거 바로 유튜브 오늘 쇼츠에서 공략하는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베론만 응시하세요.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네베론의 이 패턴을 응시하면서 계속 쳐다보세요. 계속 쳐다봅니다. 그래서 한 9시 정도 돌았을 때 이제 요쯤에서 이제 궁을 한번 써주고 여기서 이제 피해 감소를 먹어줍니다.
그렇지! 이렇게. 자, 심지어 붕괴도 불사도 안 깨진 거 보이시죠? 물약 하나 정도로 쇼부. 자, 오늘의 쇼츠 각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게임하기 더 편해져서 hey come come 이거 불러주고, 자, 이거 불러줍니다. 뭐야, 저, 아, 이제 오케이. 좀만 버티면 살 수 있어. 괜히 물약 아껴. 야, 강타가 터져주면서. 오, 다행이다. 야! 드디어 깼다, 이씨! 와, 미쳤다, 이씨. 와, 미쳤다, 이걸 깼다, 씨. 와, 클리어 타임 뭐했어, 형님들. 미쳤다. 55분 52초. <laughs> 추가타 유효 옵션 맞죠? 네, 와, 깼다, 씨. 와, <laughs> 미치겠네. 이게, 야, 이게 되긴 되는구나. <laughs>